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의 연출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우리 검은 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은 설 연휴 그리고 잘 보내시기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찾아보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감사한 의미를 담아서 제가 좀 짧게 춤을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오늘 밖에 너무 추운데 이렇게 귀한 자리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검은 수녀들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올해 새해 복 다 받길 원하시는 만큼 손머리 위로 흔들어! 네, 여러분 이거 흔드신 만큼 지금 그 악한 기운 다 털어져 나갔고요. 행운과 행복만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휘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진이가 춤을 춰서 전 노래를 짧게 하겠습니다. 예. 지치고 힘들 때 저희 검은 수녀들 생각하시라고 촛불 하나 짧게 부르겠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검은수녀들 스페셜 굿즈고요. 지금부터 여러분 좌석 추첨을 할 건데 본인의 좌석이 호명되신 분은 앞으로 나오실 때 까먹지 말고 핸드폰 꼭 가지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5열에 24번까지 고르시면 됩니다.
받고 싶으신 분?
저요. 저 생일이에요.
<laughs> 받고 싶으신 분?
저 생일이에요.
아, 생일이신 분, 네, 생일이신 분 나오시면.
저요. 아, 감사합니다.
아, 생일이신 분 축하드립니다.
저는 멋진 춤을 보여주시는 분께 기회를 제공드리겠습니다.
와우.
하나, 둘, 셋! 용기를 내주세요.
용기를 내서 춤을 보여주십시오.
하나, 둘, 셋! 춤을 보여주세요.
춤을 보여주세요. 춤을.
서서.
일어서서 춤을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이야.
당첨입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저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저기 J열의 13번.
J열의 13번 관객님.
아!
와, 네네. 네, 축하드려요.
네, 저는 좀 적극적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그리고 좀 더 눈에 띄게 어떻게 앞에 나오신 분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네. 맨 앞에 남성분.
저는 H15번 계시나요?
H열의 15번 계신가요?
15번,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까 J열 13번 분 왜 안 내려오실까요? 내려오셨나요? 아, 네네.